다음 오십일 번 문제 보실까요? 직류 직관전동기에서 분류저항기를 예, 직관권선에 병렬로 접속해 여자 전류를 가감시켜 속도를 제어하는 방법은 이라고 했죠. 우리가 직류전동기 속도 제어 방법에는 이제 뭐 전압 제어, 저항 제어, 계자 제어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문제에서 준 형태로 우리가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전동기니까 그죠? 이렇게 설정하고요. 그 다음에 직권 전동기니까 이렇게 설정할 수 있겠네요. 직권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지금 설정했는데 분류 저항기를 직권권선에 어떻게 병렬로, 그러면 지금 현재 얘가 직권권선이거든요. 병렬로 접속한다는 얘기는 이렇게 접속을 한다고 봐주셔야 되겠네요. 병렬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엔 전류가 나눠진다는 의미입니다. 전류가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럼 여기에서 만약에 직렬로 접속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쪽을 설정하는 게 아니라 그 라인에다가 직렬로 갖다 껴주는 거죠. 직렬이면 이렇게 이런 형태로 껴주면 직렬이에요. 근데 병렬이니까 이렇게 껴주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어, 여자 전류를 가감시켜서 결국에는 여자 전류라고 하는 건 자속을 만드는, 얘가 자속 만들어주는 거니까 그때 여기 흘러 들어가는 전류가 자속 만드는 전류이므로 여자 전류가 됩니다. 그쵸? 그럼 얘를 어떻게 가감시키느냐? 지금 전류가 이 자리에서 이렇게 갈 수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이 가변 저항을 떨어뜨리게 되면 이쪽으로 전류가 또 많이 갈 수도 있는 거예요. 이쪽으로 전류가 많이 가게 되면 이쪽으로 전 전류가 적어지겠죠. 전류가 적어지게 되면 자속도 적어지거든요. 자속이 적어지게 되면 회전속도 N이라고 하는 게 K값에 자속 파이분의 공급전압 마이너스 아이에이, 알에이가 됩니다. 그때 자속이 떨어지면 회전속도는 올라가거든요. 만약에 얘가 커지게 되면요. 그러면 계자 전류가 증가하겠죠. 자속이 증가할 거예요. 일단 포화 현상은 제외하고 자속 증가하면 속도는 떨어지게 됩니다. 속도 조절이 가능하죠. 누굴 조정해서? 자속을. 결국에는 계좌제어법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뭐 크게 어려움 없이 진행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오십일 번도 이 정도면 되죠. 다음 문제 보실까요? 오십이 번 문제. 이게 조금 이제 좀 난해하고 좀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실제 이런 문제 시험장에서 만나시면 그냥 빼세요. 자, 백 킬로볼트 용량 가지고 있고 이천삼백에서 백십으로 강압시킨 철선 일 킬로와트, 전부하 동선 일 점 이오 킬로와트의 변압기가 있습니다. 이 변압기는 매일 자, 무부하로 열 시간, 그죠? 그 다음에 이분의 일의 정격 부하로 역률 일에서 여덟 시간, 그 다음 전부하 상태에서 자, 역률 영 점 팔 지상에서 여섯 시간 운전하고 있어요.
자, 조건이 지금 무부하로 열 시간, 이분의 일의 정격 부하, 역률 일에서 여덟 시간, 그 다음에 전부하 역률에서 여섯 시간, 역률 영 점 팔이죠. 전일 효율은 어떻게 될 것이냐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효율이다 라고 하게 되면 예, 입력분의 출력이죠. 또는 출력 플러스 손실분의 출력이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시간 개념이 들어가니까 출력, 출력, 그냥 손실이 아니라 출력량, 뭐 출력량, 손실량 이 개념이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그거만 여러분 좀 염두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우리가 이제 출력량부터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통상 출력은 이제 피오 값으로 표현을 하거든요. 그럼 출력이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게 와트가 되는데 거기에 시간이 곱해져야 돼요. 아워로. 그럼 이제 와트라고 하는 건 전압 곱하기 전류의 코사인 세타인데 거기다가 시간이 곱해져야 돼요. 그럼 무부하로 열 시간, 저기는 이제 부하가 없으니까 출력이 없는 것이죠. 그럼 저기는 일 번은 빼고요. 그 다음에 이분의 일 정격 부하, 그죠? 역률 일이죠. 그게 여덟 시간이니까 지금 변압기가 백짜리니까요. 백 곱하기 이분의 일, 그럼 이렇게 표현될 것이고 여기까지가 볼트 암페어죠. 개념상 킬로볼트 암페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표현됐는데 여기다 뭘 곱해야? 역률을 곱해야 돼요. 역률이 일이라고 했죠. 그러면 일 점 영. 그럼 곱하기 몇 시간? 여덟 시간. 그러면 요 상황에서의 출력량이 설정이 된 겁니다. 그럼 세 번째, 여섯 시간 동안 설정된 것도 찾아야 되겠죠. 플러스 전부하 상태라고 했고요. 역률이 영 점 팔이죠. 여섯 시간이죠. 전부하니까 백이고요. 곱하기 헷갈릴까 봐 여기 부하율이 지금 이분의 일 들어갔잖아요. 그럼 여기는 뭐 이분의 이 하셔도 되고 일 점 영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 역률이 지금 영 점 팔이에요. 사용시간이 여섯 시간이 설정이 돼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계산을 하면 출력량이 설정이 되게 됩니다. 출력량이 얼마냐? 팔백팔십 킬로와트 아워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출력량 두 개 다 찾은 거니까 손실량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손실량이다 라고 하게 되면 손실에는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철손, 또 하나는 동손, 두 가지를 설정을 해야 돼요. 그럼 철손과 피아이다 라고 하게 되면 철손은 무부하손으로서 부하가 있던 없던 전원만 투입되면 나타나는 것으로 크기가 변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무부하 때도 나타나고 부하가 있을 때도 나타나고 부하가 적게 걸렸을 때도 나타나고 크기는 변하지 않는다. 따라서 일 곱하기 이십사, 그럼 이십사 킬로와트 아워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동손가 피씨인데 얘가 조금 힘들어요.
동선이라고 했을 때 일 점 이오 킬로와트 아워라고 돼 있죠. 저게 전부하 동선이에요. 그러면 저 아래 식 쓰고 바로 지우고 본식 들어갈게요. 동선이라고 하는 게 전류 제곱의 저항의 곱입니다. 요게 지금 전부하 전류예요. 전부하 전류. 그럼 부하가 줄면은 전류도 줄어요. 그럼 얘가 줄어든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만약에 이 전부하 상태에서 부하가 오십 퍼센트만 걸렸다. 그러면 전류도 오십 퍼센트만 흘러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 상태에서 부하가 오십 퍼센트만 걸렸다 그러면 자, 저항은 그대로 있을 거고 전류는 I가 아니라 이분의 일의 I가 돼서 제곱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다시 써보게 되면 이거 가로 풀어버리면요. 이분의 일의 제곱에 I 제곱에 R이 되죠. 그럼 I 제곱 R은요. 처음에 상태로 표현됐던 전부하 상태랑 동일해요. 그럼 여기서 이분의 일 제곱에서 이분의 일이 뭡니까? 전부하 기준으로 오십 퍼센트인, 즉 부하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부하율을 고려해서 동선을 표현한다라고 하게 되면 수식을 어떤 형태로 잡아주면 될까요? 그죠? n분의 일의 제곱에 전부하 동선 피씨 개념으로 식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자, 첫 번째 상황은 무부하니까 부하 전류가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동선은 안 나타나는 거고, 두 번째 상황에서는 이분의 일 정격 부하니까 어떻게 해요? 이분의 일의 제곱에 피씨 값, 동, 전부하 동선이 일 점 이오죠. 그게 몇 시간 동안? 여덟 시간 동안. 그 다음 세 번째 상황은 전부하 상태네요. 그죠? 전부하 상태니까 뭐 이분의 이라고 해주셔도 되고요. 또는 뭐 일 점 영이라 하셔도 되고요. 전부하 상태를 고려했다라고 여러분들이 식을 써주셔야 검산할 때, 검토할 때 안 헷갈립니다. 그 다음 곱하기 일 점 이오 곱하기 몇 시간이냐? 여섯 시간. 이렇게 해서 이제 계산기를 눌러주시면 동선값이 나오게 되죠. 그쵸? 이렇게 설정해서 표현하게 되면 네, 십 킬로와트 아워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철손량도 설정했고 동선량 설정했고 출력량 설정했고요. 그죠? 그러면 끝났어요. 효율은 출력량이 지금 팔백팔십, 팔백팔십. 손실량은 두 개 합을 시켜주면 되는 거니까 이십사에 십, 이십사 더하기 십 곱하기 백. 그러면 이제 하루 동안 설정된 효율이 나타나게 되죠. 얼마 되느냐? 네, 구십육 점 삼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사 번. 자, 오십이 번 문제 이렇게 지금 표현되는데 이게 실기 쪽에서 주로 언급되던 문제죠. 그래서 필기 때는요, 제가 생각할 때는 예, 이 문제 역시나 시험장에서 만나시면 체크만 해놓으시고 다른 문제 다 풀고 나오기 전에 시간이 좀 남으면 한번 천천히 풀어보시고, 다른 문제 풀다가 시간이 부족하다 그러면 과감하게 찍고 나오시는 게 맞아요. 잘못 건드리면 시간만 잔뜩 걸립니다. 이게 생각보다 이게 고려할 게 조금 있다 보니까 실수로 하나 빠져버리면 값이 안 나와버리거든요. 그걸 염두하셔서 이런 건 과감하게 어떻게 맨 나중에 정리한다. 자, 오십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도 전동기의 슬립을 측정합니다. 다음 중 슬립 측정법이 아닌 것은, 슬립을 이제 계산하는 방법은 뭐 우리가 식을 뭐 유도한다든지 뭐 기재해서 설정한, 기재해서 확인한다든지 할 필요가 있는데, 슬립을 측정하는 방법은 사실 이건 뭐 외워주셔야 될 상황이에요. 그래서 슬립 측정하는 방법은 첫 번째 직류 밀리볼트계법, 두 번째 수화기법, 세 번째 스트로보스코프법, 요 세 가지를 가지고 슬립을 측정한다. 그 정도까지만 좀 설정해 주시면 되겠고, 프로니 브레이크법이다. 이건 이제 실부하법으로서 다른 형태다. 그렇게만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십삼 번의 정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 다음 오십사 번 문제 보시죠. 자, 육십 헤르츠 육백 알피엠의 동기전동기에 직결된 기동용 유도전동기 극수는 어떻게 될 거냐? 자, 이것도 사실 이제 뭐 내용 전개가 쭉 됐으면 뭐 외워서 표현하면 크게 어려울 건 없어요. 근데 이제 만약에 뭐 처음 봤-, 봤다 또는 헷갈린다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좀 설정을 하셔야 돼요. 여기에 동기전동기가 있고, 자, 동기전동기의 전원으로 전기에너지를 공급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전원에서. 그때 여기에 이제 육십 헤르츠의 주파수를 갖는 전기에너지를 넣어준 거죠. 그때 이 동기전동기가 지금 동기속도 엔에스로 회전을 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동기전동기라고 하는 게 잘 안, 못 돌아요. 기동 토크가 약해서. 돌기까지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린다. 그러니까 기동용 전동기를 이렇게 설치를 해줘서 축을 이렇게 붙여가지고 얘도 전기에너지 공급을 받을 거 아니에요. 받아서 얘가 회전력이 발생하면 그 회전력으로 물려있는 축을 돌려주면 얘가 돌아가죠. 그래서 얘가 원하는 속도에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쭉 올라오면 그때는 얘를 분리시켜주는 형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예, 그러면 얘가 지금 이 전동기의 힘을 지금 빌어서, 그죠? 올라가줘야 돼요, 속도가. 그 이유는요, 얘는 혼자 잘 돌기 때문에요. 혼자 잘 돈다, 즉 기동 토크가 충분하다. 어떤 전동기냐? 근데 육십 헤르츠를 사용하는 거니까 교류 전동기일 거고, 그래서 얘는 유도 전동기예요.
유도전동기는요, 일 마이너스 에스의 동기속도 엔에스 형태로 회전을 하게 됩니다. 그죠? 이런 형태로. 그럼 여기 보다시피 P분의 백이십 에프, P분의 백이십 에프. 그러니까 유도 전동기는 사실 동기 전동기보다 빨리 돌아요, 천천히 돌아요? 그죠? 이만큼의 형태가 곱해져서 나온 결과값이니까 일에서 S를 뺐다. 만약 slip S가 영 점 일이었어요. 그러면 이 결과값 영 점 구죠. 그러면 이 여기에다 영 점 구를 곱한 만큼으로 도는 거죠. 그럼 얘가 만약에 백이었다, 결과값이. 그럼 얘도 백이 되는 거죠. 그럼 백보다 얘는 어떻게 됩니까? 적게 돌 수밖에 없죠. 그렇죠? 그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것도 시험 문제 물어봐요. 그래서 유도전동기를 가지고 동기전동기를 효과적으로 잘 돌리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봐요. 얘가 원하는 속도로 빨리 올라와야 돼요. 그럼 얘가 얘보다 만약에 원래 얘가 얘보다 늦게 도는 놈이면 얘를 빨리 올리기가 어려워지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한테 과외를 받아도, 예, 과외를 받을 사람이 과외를 시키는 사람보다 많이 알지는 않잖아요. 그죠? 과외를 시켜주는 시키는 사람이 조금 더 아는 거죠. 그거랑 똑같이 생각하셔서, 그래서 얘가 얘, 얘 힘을 빌어서 기동을 해야 된다. 그럼 얘가 좀 더 빨리 돌아야 된다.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할 것이냐? 보다시피 이 동기전동기 속도보다 유도전동기 속도가 더 느리니까 이 부분 동일극수를 설정하지 말고 어떻게 해요? 얘가 이제 어떻게 줄어들면 얘가 더 커지겠죠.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십이 극을 쓰면 얘는 십 극을 쓰고, 얘가 십 극을 쓰면 얘는 팔 극을 쓰는, 쓰는 형태로 적용을 시키면 효율적으로 운전이 되게 됩니다. 어, 얘를 그러면 또 아주 빨리 돌려서 설정하면 되냐? 그걸 확 떨어뜨리면 되잖아. 그럼 얘가 너무 빨리 돌면요, 얘가 망가져요. 그래서 원활하게 이제 부드럽게 정상적인 상태까지 올라갈 수 있도록 설정을 하기 위해서 극수는 이 극 정도 적은 걸 적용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동기전동기가 이렇게 돈다는 얘기는 동기속도가 육백이고 문제 준 거예요. 주파수가 육십이니까 백이십에 육십, 극수피는 얼마여야 될까요? 식이 완성되려면, 그죠? 얘가 십이 극이 돼야 되겠죠? 십이 극. 그러려면은 그렇게 되면 유도전동기는 몇 극짜리로? 이 극 적은 거 쓴다고 했으니까 몇 극? 얘는 십 극짜리를 쓰면 될 것이다. 정답은 삼 번 되겠습니다. 오십사 번 문제 이거 간간히 언급됩니다. 잘 정리하시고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자, 오십사 번도 됐고요. 자, 오십오 번 문제. 일상의 유도 기전력이 육천 볼트인 동기발전기에서 일 분간 회전수를 구백에서 천팔백 알피엠으로 하면 기전력은 어떻게 될 거냐? 동기발전기 기전력식 사 점 사사의 권선계수 케이더블유, 주파수, 감응수, 자속으로 표현됩니다. 동기발전기 기전력식이. 근데 지금 문제에서 뭘 바꿨습니까? 예, 분간 회전수를 구백에서 천팔백으로 바꿨죠. 그럼 구백에서 천팔백으로 바꿨다라고 했을 때 회전수가 바뀌면 어떻게 되느냐? 자, 요 부분이요. 자, 동기속도 엔에스는 극수 P분의 백이십 에프가 돼요. 이때 회전속도가 올라가게 되면, 극수가 일정한 상태에서 회전수가 올라가게 되면 주파수는 올라가게 되죠. 주파수가 올라가게 되면 기전력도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회전속도와 주파수가 비례한다. 그럼 얘가 올라갔으니까 얘도 올라간다. 주파수와 기전력이 비례한다. 얘가 올라가면 얘도 올라간다. 몇 배 올라갔어요? 구백에서 천팔백으로 두 배 올라갔죠. 두 배. 그럼 주파수 두 배. 주파수 두 배가 되려면, 된다면 예, 기전력도 몇 배가 됩니까? 두 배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오십오 번의 정답은 뭐가 되겠습니까? 두 배니까 만 이천 볼트가 설정이 되겠죠. 뭐 개념상 문제가 됩니다. 그죠? 개념상 문제. 회전 속도가 올라가게 되면 주파수가 상승하게 된다. 그거 염두에 주시면 되겠고요. 다음 오십육 번 문제 보실까요? 자, 삼상변압기를 병렬 운전합니다. 조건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물어봤고요. 그래서 오십육 번 문제에서 지금 보게 되면은 어, 변압기 병렬 운전 조건, 예, 극성 같을 것, 퍼센트 임피던스가 같을 것, 일 차 및 이 차 정격전압과 변압비가 같을 것. 각 변압기 일 차와 이 차 선간전압의 위상변위가 다를 것, 위상변위가 같아야 됩니다. 삼십 도 같아야 돼요. 그래서 사실 오십육 번 문제는 조금 애매한 문제다라고 볼 수 있는 게, 이 각 변압기의 극성이 같다라는 게 사실 이게 단상 변압기 쪽에 적용이 좀 돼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삼상에서는 극성이라는 표현보다는 상회전 방향이 이제 상회전 방향이라는 표현을 좀 쓰다 보니까 극성이라는 표현을 잘 안 쓰고 안 씁니다. 그래서 조금 오해가 있을 수도 있고 조금 애매한 형태가 될 수도 있는데, 일단 보기 사 번이 정확하게 정답이 돼버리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으로 잡아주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통상 이제 병렬운전에 관련된 문제가, 어, 이십 문제 중에서 직류발전기, 동기발전기, 변압기 쪽 해가지고 한 문제 이상은 반드시 출제가 되니까 병렬운전을 꼭 좀 정리 잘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오십칠 번 문제. 자, 직류 분권 전동기 전압이 일정할 때 토크가 두 배로 증가하면 전류는 몇 배가 되느냐? 분권 발전기의 토크와 전류와 회전속도 관계는 이렇게 됩니다. 만약에 직권 전동기다 그러면 두 배, 두 배가 되는 거, 그건 참고적으로 알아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토크가 두 배로 증가하면 전류는 몇 배가 될 거냐? 얘가 두 배 되면 얘도요. 두 배 돼야 되는 거죠. 뭐 더 들어갈 거 없어요. 정답은 이 번 됩니다. 그냥 맞추라고 준 문제니까, 그죠? 가볍게 봐주시고. 자, 다음 문제 오십팔 번. 자, 변압기 U에 요구되는 특성으로 틀린 것은, 변압기 U는 변압기의 절연 및 냉각을 위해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연 내력이 커야 되고, 자, 점도가 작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인화점이 높아야 되고, 응고점은 낮아야 되고, 변질되면 안 되죠. 그걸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점도가 작아야 된다. 정답은 일 번. 응고점 낮고 인화점 높고 절연 내력 클 것 다 맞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변압기 U 조건 또 사용 목적, 변압기 U의 열화 및 산화 방지 차원에서 뭘 사용한다? 콘서베이터. 꼭 묶어서 패키지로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오십구 번 문제. 자, 우리가 이제 다이오드를 사용한 정류회로에서 다이오드를 여러 개 직렬로 연결한다. 누구를? 다이오드를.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이건 여러분들이 이제 직렬이다 병렬이다 놓고 간단하게 체크 또는 외워주시면 돼요. 요게 이제 직렬, 요게 병렬. 그래서 다이오드를 병렬로 연결하면 과전류로부터 보호하고, 다이오드를 직렬로 연결하면 과전압으로부터 보호한다. 이것도 엄청 많이 나오니까 꼭 좀 체크, 체크하세요. 뭐 더 들어갈 것도 없어요. 왜냐? 뭐 그런 건 나중에 설정하시면 되는 거고, 여기선 이렇게 간단하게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직렬 접속은 그죠? 과전압, 병렬 접속은 과전류로부터 보호한다는 거 꼭 좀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육십 번 문제. 직류 분권 전동기 기동 시에 정격전압을 공급하면 전기자 전류가 많이 흐르다가 회전 속도가 점점 증가함에 따라 전기자 전류가 감소하는 원인은 뭐가 되느냐? 전류가 쭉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멈춰있던 이제 직류 전동기를 이제 어떻게 플레밍의 왼손 법칙에 적용시켜서 이걸 이제 회전을 시키게 되는 거죠. 내가 시키, 회전하면서 점점점 그 회전력을 만드는 힘을 만드는 부분인 구리 도체가 자속을 절단하니까 자체적으로 기전력이 발생해요. 그 기전력이 이제 발생하게 되면 전류가 흐르는 힘이 생기죠. 그 전류가 흐르는 셈이 그 힘이 전동기를 돌리는 그래 그 목적으로 들어가는 전류와 반대 방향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역기전력이, 즉 발생하면서 어떻게 해요? 음, 전류가 이제 적어지는 형태가 되는 것이죠. 그 정도까지만 설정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육십 번 문제 이 정도 봐주시면 되겠고요. 예, 그러면 뭐 전기기기 파트 문제풀이는 이 정도로 좀 봐주시면 되고, 어, 중간중간에 조금 어렵거나 난해한 문제들이 몇 개 있었잖아요. 그건 여러분들이 앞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어떤 형태로 진행하는 형태에서, 즉 시험장에서 그 문제 봤을 때 되도록이면 조금 복잡할 것 같다 싶은 건 체크만 하시고 다음 문제를 자꾸 봐주셔야 돼요. 시험장에서는. 그래서 먼저 쉽게 풀 수 있는 거, 정확하게 풀 수 있는 거 먼저 일 번부터 백 번까지 쭉 다 훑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시간이 좀 남는다. 그때 이제 어떻게 해요? 뭐 자리를 잡고 천천히 좀 풀이를 하시면서 답안을 찾아가시는 형태가 좋다. 만약에 뒤에 걸 내버려 두고 그냥 앞에 거 먼저 계속 풀다가 보면요, 나중에 시간 조절이 안 돼 가지고 낭패를 보시는 경우가 종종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걸 감안하셔서 너무 복잡하거나 어려운 문제는 예, 추후에 풀이하는 형태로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문-, 어, 전기기기 관련된 문제풀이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